네, 디코스 반 관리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반 메뉴를 클릭하시고요. 네, 반 메뉴를 클릭하시면 왼쪽에 반 관리 메뉴가 나타나고요. 그리고 정규반, 특강반, 내신반, 접수 테스트반, 그리고 반그룹이 이렇게 메뉴로 나타나게 됩니다. 가장 먼저 해 주셔야 될 것이 이제 반그룹을 먼저 생성해 주시는 겁니다. 반그룹은 반들을 담아 놓을 수 있는 폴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반그룹을 생성하는 방법을 먼저 좀 설명드리면요. 반그룹을 클릭하시고요. 그 다음에 그룹명에 반명을 기입을 합니다. 중등 테스트 반이라고 그룹명을 설정하고요. 그리고 저장을 눌러 보겠습니다. 네, 그럼 반 그룹이 이제 등록되었고요. 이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중등 테스트반이 등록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중등 테스트반 오른쪽에 그 총 0개 반이 이제 운영 중이라고 이렇게 뜨는데 이 반그룹의 반이 아직 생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0개라고 이게 표시가 된 거고요. 그리고 현재 사용 중이라는 상태가 이제 표시되게 되고요. 만약에 이 반 그룹을 사용을 하지 않는다, 감춘다면 이 부분에 미사용을 클릭하시고 확인을 눌러서 미사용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다시 사용을 하신다면 사용 버튼을 누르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이 반 그룹이 다시 활성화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중등 테스트 반의 명칭을 변경한다. 그렇다면 수정 버튼을 누르시고요. 그룹명에 테스트반 2라고 기록하시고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확인을 누르시면 중등 테스트반 2라고 이렇게 반 명칭이 변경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반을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정규반을 클릭하시면 왼쪽에 반 목록들이 표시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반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을 추가할 때는 항상 신규 입력을 먼저 누르시고요. 그 다음에 유형에 정규로 할지, 특강으로 할지, 내신으로 할지, 테스트로 할지, 네, 이걸 선택을 먼저 하십니다. 저희는 이제 정규반을 생성을 할 거기 때문에 정규라고 선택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과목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저희는 이제 국어 과목 반을 생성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학부와 그리고 학년을 선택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반 그룹, 아까 저희가 이제 반 그룹에 중등 테스트반이라는 이제 반 그룹을 생성을 했습니다. 그 반 그룹을 이제 지정해 주시게 되면 그 반 그룹 그 하위 메뉴로 이 반이 들어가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레벨이 있다면 레벨 A로 이렇게 적어줘서 입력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운영기간을 보시면 운영을 시작하는 날짜부터 종료된 날짜까지 이거를 미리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종료되는 날짜를 지정을 하게 된다면 그 날짜까지만 이 반이 이제 활성화되고요. 그 이후에는 이 반이 비활성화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. 종료되는 날짜를 설정하지 않는다면 이 반은 무기한으로 계속해서 운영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아랫부분을 보시면 수강료와 컨텐츠비를 이제 생성을 할 수 있는 이제 칸이 있는데요. 수강료에 저희는 25만 원을 기록하고요. 그 다음에 컨텐츠비로 15,000원을 한번 기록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수강료와 컨텐츠비를 미리 기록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수납 메뉴에서 일괄적으로 그 반마다 수강료와 컨텐츠비를 생성을 할 때 요 입력된 값을 토대로 해서 일괄적으로 학생들에게 수강료와 컨텐츠비가 청구가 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담임과 부담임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체크 표시를 선택을 하고요. 여기에 담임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부담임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시면 이렇게 담임과 부담임으로 설정된 이제 강사분한테는 이 반에 이제 속해 있는 학생들의 정보가 다 보이게 되겠죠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밑에 이제 장학 할인이라는 이제 선택 옵션이 있는데 사용을 선택하시게 되면 장학 할인을 받는 학생들을 따로 이제 관리할 수 있는 메뉴가 있는데요. 그 메뉴에 등록된 학생들은 등록된 대로 이제 장학 할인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사용 옵션이고요. 미사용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신다면 장학 할인 그 메뉴에 할인받는 학생들이 등록돼 있다 하더라도 이 반에 들어있는 학생들한테는 장학 할인 혜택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. 네. 밑에 부분을 보시면 담당 선생님과 수업 시간을 이제 기록할 수 있습니다. 선생님 추가를 눌러서 선생님을 기록을 해보겠습니다. 김민성 선생님이 담임이므로 김민성 선생님을 클릭을 하고 선생님의 그 수업 요일과 그 다음에 과목은 이제 국어고요. 그 다음에 10시부터 11시 반까지 수업을 했을 때 시수는 이제 90분이겠죠. 그리고 이 수업을 진행하는 강의실은 702호 이렇게 설정해 놓게 되면 이 시수만큼 급여가 이제 계산되어 지급이 되게 됩니다. 강의실을 적어 놓게 되면 학생들이 이제 키패드 번호를 눌러서 출석을 할 텐데 그때 이제 강의실 이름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명의 선생님이 수업을 하신다면 선생님 추가를 한 번 더 누르시고요. 노수정 선생님이죠. 노수정 선생님을 클릭하시고 같은 일요일 날 모의고사 수업을 하시고 연달아서 11시 30분에서 1시까지 수업을 하시는 걸로 제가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. 똑같이 강의실은 701호가 될 거고요. 반 정보들을 다 적고 나서 저장을 눌러서 적용을 완료합니다. 네.
네, 반 메뉴를 클릭하시면 왼쪽에 반 목록이 다시 새로 고침이 되고요. 왼쪽 아래를 내려보시면 저희가 아까 생성했던 이제 반 그룹 그 밑에 저희가 방금 전에 이제 생성했던 반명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반명을 클릭하게 되면 저희가 방금 전에 입력했던 정보들이 기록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반 등록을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. 왼쪽에 정규반 외에 특강반, 내신반, 그리고 이제 접수 테스트반인데요. 특강반은 말 그대로 특정한 이제 기간 안에 이제 진행되는 강의를 의미하는 것이고요. 내신반 같은 경우에는 중간이나 기말, 그 시험 대비 기간에 이제 진행되는 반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접수 테스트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등록되지 않았으나 입학 테스트를 보는 그런 이제 반들이 있습니다. 그런 반 같은 경우에 임시적으로 이제 반이 운영이 되기 때문에 그런 반에 학생들을 넣어놓고 입학 테스트를 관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